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학원생분들도 지금 열심히 이 곡을 또 연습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용의 잊혀진 계절을 많이 연습을 하시는 날이시죠. 그리고 연주도 많이 오늘 공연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용의 잊혀진 계절을 너무 똑같은 이용의 잊혀진 계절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좀 다른 젊은 느낌의 잊혀진 계절을 제가 편곡된 버전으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10월 마지막 날 아름다운 밤 되시고요. 그리고 즐거운 시간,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용의 잊혀진 계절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